자, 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 시간입니다. 한남대 글로벌 IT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주 한국은행 주관으로 열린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1.5%로 현재 수준으로 동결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강신철입니다. 예.
이 뉴스가 아무래도 이제 경제 분야에서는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고 지금 회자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이 금리와 관련된 얘기를 나눠야 될 텐데 먼저 기본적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준금리 하는데 기준금리가 무엇인지 이게 정의를 좀 먼저 말씀을 해 주시겠까요?
네, 기준금리는 각 나라의 그 중앙은행에서 이제 정하는 금리를 말하는데요.
예.
정책적으로 결정되는 금리이기 때문에 이제 정책금리라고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한국은행에서 주관하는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이제 3월, 6월, 12월, 9월 이렇게 네 달을 빼고 이제 8번에 걸쳐서 매달 한 번씩 기준금리를 정합니다.
예.
이렇게 결정된 기준금리는 이제 초단기 금리인 그 콜금리에 즉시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 시중은행의 이제 예금, 대출, 금리 등의 영향을 받게 돼서 궁극적으로는 실물 경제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제 쉽게 말하면 한국은행이 정하는 금리이고 우리 시중은행의 금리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예, 다른 거죠.
예. 말씀하셨듯이 이제 또 산 넘어 산입니다. 기준금리에서 콜금리까지 <laughs> 나왔는데 콜금리는 또 뭡니까?
항상 기준금리 나오면 이제 콜금리가 나오는데요.
예.
그 은행 간의 이제 단기, 보통 이제 하루 자금을 은행 간에 이제 주고받을 때 적용되는 금리인데요.
예.
이제 여유 자금이 있는 금융기관이 그 콜 론을 제공하면 이제 일시적으로 이제 자금이 부족한 금융기관이 또 콜 머니를 구입할 때 서로 이제 주고받을 때 이제 주고받는 그 금리를 이야기합니다.
예. 저희가 지금 기준금리, 콜금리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나중에는 이제 전체 우리가 이 영향을 받는 시중금리하고 예, 관계가 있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예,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죠. 그게 이제 기준이 되는 거죠. 예.
이런 걸 정하는 곳이 이제 금융통화위원회잖아요.
예, 예.
예, 이 금융통화위원회는 어떤 분들로 이 구성이 되어 있는 기관이죠?
이제 그 당연직으로 다 한국은행 총재하고 부총재가 이제 거기 참여를 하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기획재정부 장관, 뭐 금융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 총재, 전국은행인연합회 회장, 그리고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등이 이제 추천한 사람들로 5명이 이제 추가돼 가지고 총 7명이 이제 위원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정하게 되면 이 기준금리가 우리들에게 일반 시민들에게는 어떤 영향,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기준금리는 이제 한국은행이 시중은행에 공급하는 자금에 대한 금리이기 때문에 그 기준금리가 이제 얼마냐에 따라서 전체 그 시장의 이제 그 유동성, 그러니까 그 돈이 얼마나 흘러다니는가 이게 결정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재 기준금리가 이제 1.5%니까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은행이 한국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1.5% 이자를 내고 빌려가서 자기네 이제 마진을 붙여가지고 이제 대출할 때는 뭐 2.5%나 3% 수준으로 이제 대출을 해줄 수 있겠죠.
음.
그래서 따라서 이제 기준금리가 오르거나 내리면 시중은행 금리가 자동으로 이제 오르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시중금리도 똑같이 올라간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돈 빌릴 때 더 많은 이자를 부담하고 돈을 빌려야 된다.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이해하면 이제 쉽게 이해가 되겠군요.
예, 예.
예. 이게 기준금리 정하는 곳이 이제 한국은행이고 한국은행은 정치적으로 반드시 독립성이 보장돼야 된다.
네. 그렇죠.
이게 대전제잖아요.
법으로 돼 있죠, 그게.
법으로 돼 있잖아요.
예.
그만큼 이제 한국은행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정치적인 요소에 흔들리지 마라.
네. 그러니까 시장 경제 원리에 의해서 그 어떤 그 금융을 담당하는 그 주체들, 경제 주체들이 모여서 이 기준금리를 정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겨지는 <laughs> 경우가 여러 번 있었죠.
예. 예.
그 지난 이제 박근혜 정부 시절에 청와대가 이제 개입을 해서 한국은행의 이제 금리 인하를 이렇게 압박한 정황이 드러난 적이 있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그게 밝혀졌는데요. 그 안종범 전 경제수석의 문자 메시지가 공개됐죠.
예.
그 KBS에서. 그래서 실제로 2015년 3월 달에 한국은행은 6차례에 걸쳐서 금리를 계속 내려가지고 청와대가 그 정부 개입이 됐다. 그러니까 의혹이 이제 제기됐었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억지로 금리를 내리다 보니까 현재 그 금리가 지금 되게 낮은 상황도 사실 그때 벌어진 거라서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사실 금리를 내려서 이제 활성화시키는 정책을 펴야 되는데 워낙 낮춰져 있기 때문에 올릴 수도 없고 내릴 수도 없고 지금 그런 아주 난처한 상황이 된 거죠.
음. 예. 음. 예, 이 금리라는 것이 경제의 전반적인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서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단순히 한 정부의 이 경제적인 그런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금리 가지고 오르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는 분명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예. 그렇죠. 예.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거니까요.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 여부가 많은 관심이 있었던 것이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지 않습니까?
예, 지금 그게 제일 큰 변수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금리 차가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금리 차가 상당히 지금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도 일부 있고요.
예.
우리 경제 상황을 봐서는 금리 인상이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거의 비슷한 수준을 뭐 미국이나 우리나 유지를 해왔었는데 지난 3월 달에 이제 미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연준이라고 보통 하죠.
예. 음.
거기서 기준금리를 1.75%까지 올리는 바람에 10년 만에 이제 우리하고 금리 역전 현상이 벌어졌는데요.
예.
그 이후에도 또 두 번이나 더 올려가지고 지난달에 그 2.25%까지 이제 돼가지고 우리나라하고는 0.75%나 이제 차이가 나게 돼서 사상 최대로 이제 금리 차가 벌어진 상태인데요.
예.
그 일반적으로 돈은 뭐 금리가 낮은 데서 높은 데로 흘러가기 마련이기 때문에 국내에 들어와 있는 그 외국 자본이 빠져나갈 우려가 있는 게 이제 현실이죠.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행이 이번에는 금리를 동결하기로 결정한 배경을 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아마 가장 큰 게 이제 경제가 결국 지금까지도 좋아지지 않고 오히려 이제 뭐 GDP 성장률도 낮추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더 큰 문제가 기준금리가 오르면 일단 그 가계부채가 지금 1,500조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 가계부채 이자 부담이 이제 늘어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소비가 또 위축되고, 그럼 자영업자나 이제 기업 자금 조달 비용이 또 증가하게 돼서 산업 전체가 위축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그 경기가 지금 안 좋은 상태를 감안해서 아마 고육지책으로 지금 금리를 동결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하. 예. 그래서 문득 드는 생각이 오히려 그동안 금리가 너무 낮았던 것이 아닌가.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미국이 이렇게 금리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못 올리는 그런 한계가 발생했던 것이 아닌가, 이런 식으로도 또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예, 사실 우리나라 금리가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까지는 한 4, 5%대를 계속 유지했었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금리가 낮아진 게 이명박 정부 때 이제 부동산 경기를 부양시킨다고 대출 규제를 완화하면서 2009년에 그 기준금리를 2%대까지 떨어뜨린 적이 있습니다.
예.
그 결과적으로 경기 부양에 실패를 했고, 그리고 그래도 이제 그 정부에서는 집권 말기에 급히 이렇게 올려놓고 3.25%까지 올려놓고 다음 정권으로 넘어갔어요. 근데 박근혜 정부 들어와가지고 경제 성장을 빌미로 1.2%까지 급격히 그 내리는 바람에 사상 초유의 이제 저금리 상태가 이제 우리나라가 됐는데요.
예. 예.
이게 억지로 이렇게 그 기준금리를 낮춰놓고 기준금리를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경기는 하나도 안 좋아지고 <laughs> 시중에 풀린 자금이 이제 적당한 투자처를 못 잡고 이제 떠돌아다니다가 올해 이제 그 서울 강남 지역에 이제 부동산 그 왜 그 급등한 가격이 급등한 사건이 사실 그런 데 원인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나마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와가지고 작년 11월 달에 이제 0.25%를 올려서 1.5% 그나마 된 거고요. 근데 이게 사실 그 미국 금리 따진다면 더 올려야 되는데 이게 국내 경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 좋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동결한 상태인 거죠.
예. 그 당시에 박근혜 정부 시절에 빚내서 집 사라.
네.
예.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어쨌든 그런 기조의 정책을 시행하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경제 정책에서 쓸 수 있는 이 금리 카드를 다 써버린 거죠, 사실은.
그런 부분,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쓸 수 있는 카드가 없다.
예.
예. 그래서 이 정치권의 단기적인 그 자신의 정권의 치적을 위해서 이렇게 금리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법적으로 한국은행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아주 큰 잘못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시장 경제 원리에도 어긋나는 일인 거죠.
예. 예.
이렇게 이제 그런데 과연 금리를 언제까지 우리나라가 동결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많이 엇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금리가 이렇게 격차가 벌어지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돈이 미국 쪽으로 다 흘러가는 거잖아요. 주식시장이 요즘 계속 어려움을 겪는 이유도 뭐 이런 금리의 격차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언제까지 우리가 이 금리를 동결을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교수님?
그러니까 뭐 기준금리를 언제까지 동결시킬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행히 지금까지는 그래도 미국 금리가 몇 번 올랐어도 불구하고 일시적으로 이제 주가 폭락하고 뭐 채권 가격이 떨어지긴 했어도 그래도 다행히 이제 환율이 또 오르지 않습니까?
예.
그 금리가 오르면 그거 덕에 이제 무역 수지가 좀 예상보다 좀 규모가 늘어나고 외화 유출이 그렇게 눈에 띄게 나타나진 않아서 다행인데요. 하지만 이런 상태가 계속되길 기대하기는 힘들 겁니다. 그래서 워낙 금리 차가 미국하고 벌어졌기 때문에 더구나 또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도 지금 뭐 KDI 이런 데 다 낮춰 잡고 있어서 지금 그렇다고 경기 부양을 또 안 할 수도 없고요.
예. 그렇죠.
그게 아주 곤란한 상태지만은 외화 자금 유출이 되면은 뭐 진짜 제2의 IMF를 걱정해야 될 정도로 그런 상태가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그 연말에는 올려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경제 전문가들이 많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금리 문제 가지고 뭐 오늘 이 짧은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서 다음 시간에 금리와 관련된 또 다른 얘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청자분들이 관심 가져야 할 부동산, 주식 투자, 또 물가 등등과도 다 연관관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교수님 오늘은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바른경제 한남대 글로벌 IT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 살펴봤습니다.